토요일도 해상에 특보가 내려졌습니다. 기상청은 동해 먼바다에는 풍랑경보, 이외 해역은 풍랑주의보를 발효한 상태고요. 특보는 토요일 새벽부터 점차 해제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1월 27일 바다 정보 알아봅니다. 토요일은 음력 12월 11일 소조기로 평소보다 조차가 작고요. 이번 소조기는 일요일까지 이어집니다. 남해안과 서해안의 하루 중 가장 높은 고조 시각 확인해 보겠습니다. 남해안 마산은 04시 54분, 제주는 07시 16분에 고조가 나타나고요. 서해안 인천의 해수면은 12시 43분에 하루 중 가장 높게 차오릅니다. 다음은 09시 기준 수온과 파고 정보입니다. 서해 연안의 수온은 4도 이하로 다른 곳에 비해 매우 차갑겠고요. 남해안은 10도 내외입니다. 동해안과 제주 해역은 다른 해역에 비해 수온이 높습니다. 동해안은 남부 해역에서 최고 13도까지, 제주 해역은 16도까지 보입니다. 물결은 특보가 내려진 만큼 평소보다 더 높습니다. 대부분 1m 이상이고요. 울릉도는 2.1m까지 높아지겠습니다. 이어서 조류 정보입니다. 인천 석모수도는 11시 26분경 최강 창조류가 흐르고요. 이때 조류의 세기는 2.4노트, 유향은 동북동 방향입니다. 끝으로 항행경보 정보입니다. 용기포항 남방 약 0.2마일 해상에 중국어선으로 추정되는 길이 12m의 목선 침몰 선박이 있습니다. 이 선박은 1월 20일 백령도 북서방 3.5마일 해상에서 전복된 채로 발견된 후 인양하는 과정에서 침몰하였습니다. 용기포항을 입항하거나 침몰선 부근을 운항하는 선박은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